어, 티원 캐리야. 티원 룩. <laughs> 티원이 왜 이렇게 많아?
자, 반갑습니다. 마스터이 구사입니다. 자, 오늘은 완전 슈퍼 슈퍼 사기챔 마스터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마스터이 강의 시작할게요. 어, 근데 bottom 이기는데? 자, 우선 마스터이 패시브를 돌리기 위해서 이 솔방울은 국룰이라고 어떤 마이 유튜버가 그랬습니다.
잡았다. 이거 던져?
레드에다가 강타 받고, 아참, 제가 레드 스타트 했잖아요. 자, 레드 스타트 했던 이유는 top이 근접 대 근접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딜교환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어, 레드 스타트를 해, 했는데 막상 보니까 막 그렇게 딜교환이 엄청 많이 되어있진 않았어요. 일단 이 바위게를 먹는데 킨드레드가 지금 bottom에 보이거든요. 이거 이 바위게까지 먹고 아래 바위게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래 바위게를 갈 때 미드 한번 살짝 들려서 나 여기 있다. 알파가 쿨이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쉬웠고요. 자, 바위게 아직 살아있죠. 이거 빠르게 강타로 딱. 뽀삐까지 와가지고 저 만약에 싸웠으면 큰일 날 뻔했죠.
아, top, 아, 진짜 아깝다.
여기서 요네가 갑자기 들어와 줍니다.
어?
혹시나 했는데 죽네요.
아, 플래시 쓸걸. 아이씨.
이거 피 십 차이로 죽었습니다. 진짜 아까웠어요. 자, 다시 아래 거 다 먹고 위쪽으로 올렸습니다.
어? 아니,
육을 빠르게 찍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역시 마이는. 자, 이, 이거 중멜라죠, 중멜라. 이런 거 봐줘야 됩니다. 육을 찍었는데 이 자식이 살짝 앞무빙 쳤어요. 그러면 바로 교육. 킨드레드 레벨 오죠. 자, 여기서 게임 끝난 겁니다.
나머지 유충까지 맛있게 챙겨주겠습니다.
어, 죽지마, 우리 팀!
학살 중입니다.
오, 나이스.
자, 밑에 정글 먹고 용에다 와드를 해봤는데 이 자식들이 먹고 있더라고요. 이런 거 제가 잘 컸으니까 조금 앞으로 자신감 있게 살살 이렇게 나가봤습니다. 나가봤다가 강타쿨 돌고 나서 용 마무리 해주고요. 궁키고 한번 뽀삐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뽀삐 노플. 자, 이러면은 이제 킨드레드도 자동으로 밀려나기 때문에 이 두꺼비, 이 두꺼비는 이제 제 겁니다. 두꺼비를 맛있게 먹어주고요. bottom dive 각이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이거 솔직히 뽀삐 집 간 줄 알았는데 집을 안 갔어요. 요네가 오기 때문에 바로 빼주겠습니다.
어, 저 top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돌아가셨네요. 자, 이 클레드가 이제 너무 잘 커가지고 아트록스를 그냥 편하게 잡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트록스 지금 라인이 너무 어렵거든요. 뒤에 살짝 봐줬습니다. 이런 거 천천히 들어가 줘야죠. 이러면 이제 top 좀 숨쉴만 하죠.
템 사고 유충 갈게요. 이거 누가 와도 이길 수 있어.
자, 구인수 이곡궁 십 분 만에 나왔죠? 진짜 세요 지금 타이밍. 자, 알파와 동시에 클레드 궁이 켜졌습니다. 이럴 때는 정글 친지 얼마 안 됐을 때 일단은 바로 붙어주는 게 좋아요. 혹시나 저 친구가 살아가지고 내가 킬을 먹을 수도 있잖아요.
난 밀게.
자, 멀지만 상황을 보면서 다가가겠습니다.
나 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뽀삐 먼저 볼게요. 아, 알파 못 따라간 거 까비. 아래 정글 다 먹고 다시 top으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클레드가 탈진 걸고 킬각을 다시 봤죠? 하지만 안됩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죠? 어이구.
뽀삐 때문에 킨드레드가 좀 죽은 것 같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려가지고.
어이구. 다 내꺼, 다 내꺼! 여기서 모랑을 갈지 경계를 갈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가봤던 구라켄 경계를 가볼까 합니다. 밑에 가자.
이거 미드 포탑 쉽게 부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령을 풀어요. 전령을 풀면은 상대팀이 올 겁니다. 그럼 잠깐 도망쳐요.
적을 처치.
도망치다가 명상으로 각 보고 가까이 있는 애들 한 대씩 때려줍니다. 가까이 있는 애들 먼저 때려주고 점멸로 스킬 피해주고 알파로 마무리. 그리고 평타 두 대 하면 포탑이 깨져버려요.
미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꽂을 수 있나? 안 돼요. 경계가 얼마지? 이천삼백 원? 왜 이렇게 비싸?
자, 우리 정글도 먹고 상대 정글도 먹고 드래곤까지 먹고 하면은 경계 살 돈이 이렇게 짜잔 하고 생깁니다.
포탑이
뭔데? 너 뭐야?
이거 우리 정글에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상대팀이 많아가지고.
아, 이거 그럼 다 뺏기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은 버르장머리 없는 저 상대팀 놈들 제가 한번 교육시켜줘야 됩니다. 제 정글을 다 먹어버렸어요. 나는 뭐 먹고 살라고. 일단은 제일 만만한 뽀삐부터 알파 동시에 궁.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은 궁 지속시간이 좀 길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전장의 다시
경계 뜨고 나서 진짜 엄청 센 것 같아요. 근데 경계가 아니어도 다른 템이었어도 무조건 세지만 경계는 처음 가봤잖아요. 경계 그냥 빠는 겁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뽀삐궁 이렇게 살짝 피해주고요.
어, 빨리! 나이스!
우리 아군들이 킨드레드가 못 오게 잘 막았어요.
내,
합격.
내 신발가. 아, 이제야 신발. 야, 똥신도 안 올렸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신발이 없는 줄도 아예 몰랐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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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이제는 그 템트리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경계는 원래 가려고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상대가 all 에이디예요. 근데 경계는 스택을 쌓다 보면은 방마저가 올라가고 그래서 갔던 거고, 닌탑도 all 에이디니까 가는 거고, 그리고 중무 란두인, 아 란두인 중무를 가려고 했어요.
중
란두인을 가는 이유는 이제 요네, 킨드레드, 치명타 템트리 챔피언들이죠.
했습니다.
그리고 중무는 뭐 당연히 방어력이 올라가니까 좋은 거고요.
했습니다.
그래서 풀템을 그렇게 가려고 했습니다. 구라켄에다가 경계 가고 란두인 중무. 이러면은 all 에이디 상대로는 절대 죽을 일이 없어요. 킨드레드가 궁이 있을 거야? 못 들어가겠어. 이 코어를 굳이 크라켄으로 안 가셔도 돼요. 모랑 가도 됩니다.
깜짝아.
구인수 모랑이나 구인수 크라켄이나 딜은 확실히 크라켄이 더 세긴 해요. 물몸 상대로는. 근데 좀 안정감, 피흡 같은 거 그런 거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모랑 가셔도 되고요.
깜짝아.
어, 다음 영상에는 제가 왜 이때 진입을 했는지, 이때 왜 알파를 썼는지를 좀 알려주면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지?
오늘은 여기서 끝!